먼저 브로콜리를 세척해 주는데요. 브로콜리의 꽃봉오리가 완전히 잠기도록 물을 가득 부어준 뒤 브로콜리가 뜨지 않도록 집게로 고정해주고 20분 정도 담가주면 꽃봉오리가 열리면서 불순물이 빠져나옵니다. 20분 뒤 물을 갈아가며 브로콜리를 위아래로 여러 번 흔들어서 깨끗이 헹궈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표고버섯은 표면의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 흐르는 물에 빠르게 헹궈 물기를 제거해주고 밑동을 제거한 뒤 0.8cm 두께로 썰어줍니다. 세척한 브로콜리는 송이송이 잘라준 뒤 크기에 따라 2등분 또는 4등분하여 먹기 좋게 준비해 주세요. 양파는 한 입에 쏙 들어가기 좋게 6등분으로 썰어준 뒤 붙어있는 양파를 하나하나 떼어서 준비해 줍니다. 당근은 얇게 썰어주세요. 대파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얇게 썰어주세요. 홍청양고추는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두껍게 어슷썰기 해줍니다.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진간장 2스푼 반, 굴소스 1스푼, 조청 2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전분가루 1티스푼에 물 1스푼을 넣고 잘 저어서 전분물을 준비해 주세요. 중불에 달군 팬에 물 50ml를 부어주세요. 물이 데워지면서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브로콜리를 넣은 뒤 뚜껑을 닫아 불을 강불로 올려 2분 30초간 브로콜리를 찌듯이 익혀줍니다. 브로콜리가 알맞게 익었으면 채반에 옮겨 담아 잠시 대기시켜 주세요. 팬에 식용유 1스푼을 두른 뒤 다진 마늘 1스푼 반과 썰어 놓은 대파, 홍청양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볶아줍니다. 대파에 숨이 죽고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어 끓여주세요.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당근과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 표고버섯을 넣고 불을 강불로 올려 볶아주는데요. 강불에서 쉬지 않고 뒤적여가며 빠르게 볶아주어야 표고버섯이 질척이지 않고 쫄깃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표고버섯에 숨이 살짝 죽으면서 양념이 골고루 쏙쏙 배어들었으면 대기하고 있던 브로콜리를 넣고 브로콜리에 양념을 입힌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볶아주세요. 브로콜리에 양념이 배어들면서 모든 재료가 골고루 잘 어우러지면 전분물을 넣어 다시 한번 가볍게 볶아줍니다. 재료와 전분물이 잘 어우러지면 팬을 불에서 내린 뒤 통깨를 두 번 나눠서 넣어가며 잘 섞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은 입에 짝짝 붙는 양념이 쏙 배어든 쫄깃쫄깃한 표고버섯과 아삭한 브로콜리의 조화에 불고기 부럽지 않은 정말 맛있는 표고버섯 브로콜리 볶음 어떠신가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 코다리를 손질해 주는데요. 첫 번째로 대가리와 꼬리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놓은 대가리는 따로 모아두었다가 국물 요리를 만들 때 육수내기 재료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코다리 몸통에 큰 지느러미나 지느러미 흔적이 남아있다면 가위로 깔끔하게 제거해 주세요. 찬물에 코다리를 살살 쓸어가며 바깥쪽, 안쪽 모두 꼼꼼히 헹궈줍니다. 깨끗이 헹궈준 코다리는 키친타올로 살살 눌러 남아있는 물기를 대충 가볍게 닦아줍니다. 코다리를 먹기 좋은 4, 5cm 길이로 잘라준 뒤 반으로 갈라지지 않은 꼬리 쪽 부분인 뼈 옆으로 살짝 칼집을 내서 반으로 갈라 넓게 펼쳐주세요. 이제 찹쌀가루 4스푼을 준비해주고 코다리 표면에 골고루 찹쌀가루를 꼼꼼히 묻혀줍니다.
골고루 찹쌀가루를 묻힌 코다리는 10분 정도 그대로 두면 찹쌀가루가 스며들듯이 찰싹 달라붙어 더욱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쪽파는 흰 뿌리에 가까운 부분은 얇게 썰어주고 초록색 줄기 부분은 0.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합니다. 생강은 강판에 갈아준 뒤 숟가락으로 모아 모아 꾹꾹 눌러 생강즙을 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부어준 뒤 중불에서 기름을 달궈주고 알맞은 온도가 되면 코다리를 넣고 튀겨주는데요. 코다리의 껍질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넣어주면 모양이 예쁘게 튀겨집니다. 코다리 안쪽 부분을 2분, 뒤집어서 껍질 부분을 1분, 총 3분 튀겨준 뒤 식힘망에 옮겨 놓아 잠시 식혀주세요. 이제 코다리를 한 번 더 튀겨주는데요. 50초 정도 짧은 시간 튀겨주시면 되고 이렇게 총 2번 튀겨주면 더욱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집니다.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튀겨진 코다리는 식힘망에 옮겨 놓아 잠시 대기시켜 주세요. 팬에 코다리를 튀긴 기름 1스푼, 고추장 1스푼, 고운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어주고 진간장 2스푼, 케첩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은 뒤 물엿 4스푼, 설탕 1스푼과 미림 1스푼, 물 1스푼, 생강즙 4분의 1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가며 중불에서 끓여주는데요. 양념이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한 순간부터 50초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양념이 완성되었으면 팬을 불에서 내린 뒤 대기하고 있던 코다리 튀김을 넣고 코다리에 양념이 골고루 입혀지도록 열심히 뒤적여 줍니다. 코다리와 양념이 골고루 잘 어우러지면 썰어놓은 쪽파를 넣어 골고루 잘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통깨 반 스푼을 두 번 나눠서 넣어가며 골고루 잘 섞어서 고소한 맛을 더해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코다리와 입에 착착 붙는 양념이 어우러져 한번 맛보면 양념치킨보다 자주 찾게 되는 정말 먼저 오늘의 주인공 황태채는 찬물에 담가준 뒤 맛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빠르게 헹궈 물기를 꽉 짜줍니다. 물기를 짠 황태채를 손질해 줄 건데요. 살살 쓰다듬어 보았을 때 뾰족하게 느껴지는 가시를 하나씩 제거해 줍니다. 가시를 제거한 뒤 먹기 좋게 얇게 쪽쪽 찢어주는데요. 황태채의 길이가 너무 긴 경우에는 반으로 똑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손질한 황태채에 미림 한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10분 정도 잠시 재워두는데요. 황태채를 미림에 재워놓으면 황태채의 비린맛은 사라지고 감칠맛이 배가 되며 식감이 부드러워져 더욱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집니다. 대파를 얇게 썰어주는데요. 썰어놓은 대파는 볶음용으로 사용할 30g, 고명용으로 사용할 10g으로 나눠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마늘은 잘게 다져주세요. 통깨는 고소한 맛이 배가 되도록 반 정도 갈아서 준비합니다. 양조간장 2스푼, 올리고당 2스푼, 참기름 반 스푼, 들기름 1티스푼을 넣고 올리고당이 풀어질 때까지 잘 저어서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기름을 두르지 않고 약불에 달군 마른 팬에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김을 구워주는데요. 김을 두 장씩 겹쳐서 구워주면 김이 쉽게 타지 않으며 한 번에 두 장을 굽기 때문에 김을 굽는 시간도 절약해 줍니다. 김의 표면이 예쁜 초록빛을 띨 때까지 여러 번 앞뒤로 뒤집어가며 구워주세요.
딱 알맞게 구운 김은 식힘망에 옮겨 한 김 식혀줍니다. 중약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 한 스푼을 두른 뒤 다진 마늘 한 스푼과 대파 30g을 넣고 볶아주세요. 3분 정도 볶아 대파가 나른해지면서 마늘의 향이 올라오면 대기하고 있던 황태채를 넣어주고 황태채를 대파, 마늘과 함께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30초 정도 휘리릭 볶아준 뒤 양조간장 2티스푼을 넣어 볶아줍니다. 2분 정도 볶아 황태채에 전체적으로 간이 배어들면서 맛있게 볶아졌으면 팬을 불에서 내린 뒤 올리고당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윤기와 감칠맛을 더해주세요. 볶아놓은 황태채는 접시에 옮겨 담아 잠시 대기시켜 줍니다. 이제 한 김 식혀놓은 김을 4등분으로 접어준 뒤 가장자리 부분을 돌려가며 먹기 좋게 뜯어주시면 되는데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길이 또는 500원짜리 동전 크기로 뜯어주시면 딱 좋습니다. 먹기 좋게 뜯어준 김을 양념에 묻혀줄 건데요. 김 위에 양념을 한 번에 다 쏟아 부으면 양념이 한쪽으로만 흡수되어 간이 골고루 배어들지 않기 때문에 양념을 3번 정도 나눠서 넣어줍니다. 또한 이때 양념의 전체적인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바로 드실 경우에는 양념의 양을 한 티스푼 정도 줄여서 넣어주시고 냉장 보관하여 여러 날 드실 경우에는 양념을 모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김이 뭉치지 않도록 잘 풀어가며 골고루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김의 부피가 반 정도 줄어들면서 양념이 골고루 배어들었으면 볶아놓은 황태채와 대파 10g을 넣은 뒤 가볍게 섞어줍니다. 김과 황태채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면 갈아놓은 통깨를 넣어 고소한 맛을 더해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은 부드러운 김과 쫄깃한 황태채가 감칠맛 좋은 짭조름한 양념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자꾸만 젓가락이 향하게 되는 정말 맛있는 황태채 김무침 어떠신가요?
먼저 대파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0.7cm 두께로 어슷썰기 해주세요. 양파는 크기가 작은 안쪽 부분은 빼주고 크기가 큰 바깥쪽 부분을 0.5cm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 홍고추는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길게 반으로 갈라 0.5cm 두께로 어슷썰기 해주세요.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합니다. 오늘 시금치 요리를 더욱 맛있게 해줄 어묵은 반으로 잘라 1.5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어묵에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기와 불순물을 씻어낸 뒤 탈탈 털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기름을 두르지 않고 중약불에 달군 마른 팬에 어묵을 넣어 볶아주는데요. 이렇게 어묵을 볶아주면 어묵의 잔여 수분이 날아가 나중에 요리를 했을 때 간이 싱거워지지 않고 어묵의 감칠맛도 배가 됩니다. 다만 어묵을 너무 오래 볶으면 어묵이 뻣뻣해져서 식감이 아쉬울 수 있기 때문에 잔여 수분을 날리는 정도로 1분 30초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은 어묵은 채반에 받쳐 완전히 식혀주세요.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진간장 반 티스푼, 까나리 액젓 1티스푼에 올리고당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서 입에 짝짝 붙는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통깨는 고소한 맛이 배가 되도록 반 정도 갈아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 시금치를 손질해 주는데요. 영양이 많은 뿌리 부분에 흙과 이물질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뿌리와 시금치 줄기가 만나는 부분을 살짝씩 도려내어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뿌리 옆쪽에 붙어있는 이물질은 칼로 살살 긁어내어 털어낸 뒤 뿌리 끝부분을 살짝 잘라주세요.
이제 딱딱한 뿌리부터 2cm 정도 길이까지 칼집을 내주는데요. 뿌리의 크기에 따라 2등분 또는 4등분 해주시면 됩니다. 손질한 시금치를 깨끗이 씻어줄 건데요. 찬물을 3번 정도 갈아가며 흙이 남아있는 뿌리 부분을 꼼꼼히 씻어주고 이파리도 깨끗이 헹궈주시면 됩니다. 팔팔 끓는 물에 천일염 반 스푼을 넣고 시금치를 넣어 데쳐줄 건데요. 시금치를 넣을 때는 딱딱한 뿌리 부분부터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시금치는 너무 오래 데치지 않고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시금치는 잔열에 푹 익지 않도록 찬물에 담가 완전히 식혀준 뒤 물기를 꽉 짜줍니다. 물기를 짠 시금치를 볼에 넣고 먹기 좋게 가닥가닥 찢어주세요. 이제 어묵과 양파, 양념을 넣어주는데요. 양념은 이렇게 시금치로 쓱쓱 닦아내서 남김없이 모두 넣어준 뒤 골고루 묻혀줍니다. 재료와 양념이 골고루 잘 어우러지면 썰어놓은 대파, 홍고추, 그리고 갈아놓은 통깨를 넣어 다시 한번 골고루 잘 섞어서 마무리해 주세요. 오늘은 제철 맞아 달달하게 맛있는 시금치와 부드럽게 감칠맛 좋은 어묵이 입에 짝짝 붙는 양념과 환상의 조화를 이루어 아이 입맛, 어른 입맛 모두 사로잡는 정말 맛있는 시금치 어묵 무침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